고사리 나물을 할 건데요. 손질해 볼게요. 이렇게 고사리가 보면 길잖아요. 이렇게 만져보면 요게 단단한 부분 이런 건 못 먹어요. 이건 버려야 되고, 그냥 부드러운 데는 손으로 딱딱 이렇게 끊으세요. 이제 고사리만큼은 칼로 안 자르시더라고요. 이렇게 고사리 정말 좋네. 이렇게 보면 이렇게 심지 있는 거 이런 건 버리면 돼요. 그래서 고사리를 잘못 사면 위에 대 있는 데가 많아서 고사리를 잘 사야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손질해 주세요. 식용유를 일단 한 스푼만 넣고요. 진간장 한 스푼, 국간장 반 스푼만 넣으세요. 그리고 마늘 약간, 이렇게 해서 얘를 좀 끓여주세요. 양념이 바글바글바글 끓고 있죠? 마늘 냄새도 살짝 올라오고요. 그럴 때 고사리를 넣어서 볶아주면 돼요. 센 불로 달달 볶아주세요. 우리가 고사리를 불렸을 때는 이렇게 퉁실퉁실해요. 그런데 이거를 불에다가 볶으면 약간 쪼그리해지거든요. 그때까지 볶아줘야 비린내가 안 나요. 슬쩍 볶으면 비린내가 나요. 그러니까 물이 자꾸만 나와요. 그죠? 이걸 살짝 졸여줘야 돼요. 좀 전에 있던 물들이 많이 졸여들었죠? 그렇게 볶아주는 거예요. 통실통실했던 고사리도 조금 얇아졌어요. 수분이 빠져나가고. 다 됐어요. 여기다가 볶음참깨 한 스푼 넣고요. 들기름 좀 듬뿍 넣으세요. 마지막 간은 소금으로 해주세요. 만약에 싱겁다 그러면. 그래서 마무리하면 돼요. 불 끄고. 다 됐어요. 이렇게 초리하게 잘 볶아졌어요. 고사리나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보들보들하고 정말 맛있어요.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